네, 이번 시간은 바꾸다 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역, 교역, 안이, 주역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사 급, 쓰기 삼 급에 해당하는 글자고 이 글자의 속성은 상형입니다. 그래서 상형, 참 오랜만에 나왔죠. 그래서 상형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모양을 본뜬 글자인데 과연 어떤 글, 어떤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꾸다 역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이게 무슨 모양인지 아시겠습니까? 전혀 뭐 감이 안 오시죠? 예, 그래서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아, 위아래로. 원래 상형은 그 모양 자체를 그냥 두고 봐야 되는데 어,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윗부분은 머리입니다. 머리. 머리와 밑에는 몸통. 아, 그래서 어떤 동물의 모양을 본뜬 글자예요, 이게. 예, 그러면 어떤 동물을, 어떤 동물의 모양을 본떴냐면 바로 도마뱀입니다. 도마뱀. 음. 그래서 도마뱀의 모양을 본떴는데 이게 도마뱀 같나요? 어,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먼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마뱀인데 이게 도마뱀의 머리와 이 팔다리가 있는 이 부분, 몸통 부분, 요, 어, 두 개의 머리와 몸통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것을 본떠서 만든 글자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을 본뜬 글자인데 이게 바꾸다랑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 뜻이 바꾸다인데. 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마뱀의 특징이 뭡니까? 보호색이죠. 보호색. 그래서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 자기의 몸의 색깔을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색깔을 바꾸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 그래서 그게 바꾸다는 뜻인데 한번 해설을 읽어보면서 다시 한번 이해를 돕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다 역은 도마뱀의 머리와 네 개의 발 모양 또는 몸이다. 예, 발을 포함한 몸, 발, 발로만도 볼 수 있고 발을 포함한 몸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호색을 띠는 도마뱀을 본뜬 글자이며 지금의 글자는 몸의 빛깔이 햇빛처럼 반짝이다가 깃발이 펄럭이듯이 가물가물하며 자기 몸의 색을 주위 환경과 비슷한 색으로 바꾸다는 뜻이다. 예, 즉 보호색으로 바꾸다 라는 뜻이고요. 길게 썼지만 결국엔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도마뱀이 몸의 빛깔을 바꾸는 것이 힘들지 않고 쉽다는 뜻이다. 예, 도마뱀을 가만히 잘 관찰해 보시면 얘네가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특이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어, 가만히 그냥 있어요. 있는데 그 주위의 색깔과 밸런스 있게 변하게 돼요. 그렇게 어떠한 힘들이지 않고 바꾸는 걸 보고 아, 정말 쉽게 바꾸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쉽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쉽다라고 뜻을, 쉽다라는 뜻을 쓸 때에는 그 음이 이로 바뀝니다. 이. 그래서 아까 서두에 여기 보시면 다 역으로 발음을 했는데 여기서는 안역이 아니라 안이죠. 그래서 어, 쉽다라고 쉽다란 뜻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이 음이 이로 되는 겁니다. 안이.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마뱀이라는 이런 동물을 우리가 뭐 다큐멘터리나 동물원에서 볼 때나 혹은 어, 무언가를 무엇 어떤 일을 아주 아주 쉽게 처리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아, 이 바꾸다 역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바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바꾸다 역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